자, 일형식 주어 동사, 이형식 주어 동사에 뭐였죠? 아, 눈치 싸움? 자, 보어 하나 더 들어간 거. 그죠? 보어. 형용사나 명사가 보어될 수 있었지. 자, 삼형식 뭐였습니까? 주어 동사에 을, 를, 목적어 하나 들어간 거. 사형식은 요거 적은 사람 있던데. 주어 동사에 간접 목적어. 목적어도 두 개로 나뉘어지죠. 뭐뭐에게가 간접 목적어로. 그지? 뭐뭐 을를이 직접 목적어라 그러죠. 요 순서 바뀌면 안 되고 간목, 직목의 순서가 되는 게 사형식. 오형식 어떻게 오형식이었노? 주어 동사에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되겠죠? 맞나? 어, 요게 이제 기본적인 문장 오형식이었는데 어, 제일 첫 번째는 뭐에 대해서 나온 거냐면 이형식에 대해서 나온 거야. 이형식. 주어 동사에 보어 하나 있는데 이 보어 자리에서 쓸 수 있는 품사가 항상 뭐였노? I am a boy, I am a girl. 나는 소녀이다, 나는 소년이다. I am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다. A는 B이다 할 때 그 B가 보어잖아. 그죠? 듣고 있는 겁니까? <laughs> 눈만 뜨고 있는 느낌인데, 이제? 자, 그래서 명사가 보어 자리 될 수 있었고 A는 B이다 할 때, 또는 happy, I am happy. 나 행복하다. 그죠? 어, 뭐 이런 것들 있죠. 그죠? I'm kind. 난 친절하다. 뭐 이런 것들. Kind, happy 이런 것 형용사가 또 보어 자리 쓸 수 있었잖아. 이게 기본이었어요. 명사나 형용사가 보어 자리 쓸 수 있는데 일 번에서 감각동사라는 게 왜 나왔냐 하면, 자, 감각동사의 종류가를 잘 적었던데 아는 것도 일단 중요합니다. 뭐가 감각동사냐? Feel, look, smell, sound, taste 이 다섯 가지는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되지. 어? 방금 뭐라 했던 것 같은데? 욕한 거 아니지? 어, 아, 마, 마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 자, 요 동사들이 뭐뭐하게 느끼다, 뭐뭐하게 보이다, 뭐뭐하게 냄새가 나다, 뭐뭐처럼 들리다, 뭐뭐하게 맛이 나다 이 정도의 의미로 쓸 수 있잖아. 그런데 이 동사들은 무슨 동사라고? 이문형, 이거 약간 옛날 말이긴 한데 이형식 동사란 말이야. 이형식 동사 중에 이형식을 만드는 동사 중에 하나가 감각동사예요. 근데 이게 여기서 왜 나왔냐면 감각동사는 이형식을 만드니까 뒤에는 무조건 뭐다? 보어 자리라서 명사 아니면 형용사인데 해석을 해보면 해석을 해보면 You look happy today. 너는 보인다. 오늘 행복하게 정도로 해석되는 거 아니야? 행복하게, 행복하게. 얘들아, 뭐뭐하게로 해석되는 거는 우리 부사라고 배웠잖아. 맞지? 그래서 요 자리에 happily, happily 해서 ly 붙여버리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이야기야. 감각동사이기 때문에 뭐뭐하게로 해석될지언정 이 자리는 보어 자리라서 형용사가 와줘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라고.
그거였죠, 그죠? 그거였죠. 어, 그게 감각동사랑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온다. 그 다음에 명사도 올 수는 있었기 때문에 명사가 오는데 그 오른쪽 팁에 나오죠? 명사가 오는데 형용사처럼 바로 올 수 있는 게 아니고 감각동사 뒤에 명사는 앞에 like라는 전치사 하나 붙여서 명사처럼 들리다, 명사처럼 보이다 정도의 의미의, 요때 like는 뭐뭐처럼의 의미겠죠? like는 아, like 명사, 명사가 올 때는 like가 와야 되더라. 이런 거 있었죠? 오른쪽 팁에 있습니다. 자, 요게 이형식 문, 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한 개 있는 게 삼형식이었고 또 중요한 게 사형식이었단 말이야. 사형식이 주어, 동사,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오는 게 사형식이었죠. 그래서 간접 목적어는 뭐뭐에게, 직접 목적어는 뭐뭐을을 이렇게 해석되는 게 간목, 직목이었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거야. 브라이언은 보냈습니다. 그녀에게 작은 선물을. 요게 사형식이야. 요럴 때 내 여동생은 좋습, 어, 여기는 언니라고 그랬네. 언니는 줬습니다. 나에게 생일 선물을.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요게 대표적인 사형식인 거야. 그런데 사형식을 만드는 이 동사들, sent, gave 이런 동사들을 우리가 뭐, 뭐라 그랬다? 이 동사들의 이름이 바로 수여 동사였어. 수여 동사. 아, 사형식 동사가 수여 동사구나. 아까 전에 감각 동사는 이 형식을 만드는 동사들 중에 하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수여라는 말 자체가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거 언제 써? 상장 받을 때 쓰잖아. 상 받아봤잖아. 그죠? 수여합니다라는 말 뭐예요? 주다라는 뜻이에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줍니다라는 의미에서 한, 한문으로 수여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좀 어려운 단어긴 하지만. 자, 그게 사형식 문장에서 아, 요때 요 동사가 수여 동사고 위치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로 쓰는 게 사형식이구나. 요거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오늘 포인트는 뭐냐면 요 오늘 포인트는 뭐냐면 사형식을 사형식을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였던 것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게 지금 포인트야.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거. 아까 삼형식은 뭐라 그랬어요? 목적어 한 개 있는 게 삼형식이었잖아. 어떻게 바꿔놓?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의 위치를 일단 바꿔요. 그 다음에 문장의 형식에 전치사부, 전치사가 딱 들어가면 여기서부터는 문장 형식에 안 들어가잖아. 문장 형식에 안 들어가는 게 전치사, 부사 이런 거는 문장 형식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말을 그냥 이어주는 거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전치사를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 위치를 싹 바꾸면서 중간에 전치사를 써버리면 주어, 동사, 목적어 한 개 있는 꼴이 돼버린단 말이야. 사형식 문장 자체가.
됐나요? 됐나요? 그래서 요 전치사 자리가 전치사 굉장히 많잖아. 뭐 of, with, for, from 뭐 많죠. 근데 이걸 다 쓸 수 있으면 너무 어려운데 이 전치사가 세 개밖에 없어. to, for, of 세 개밖에 없어요. 맞죠? to, for, of 세 개밖에 없어요. 이 세 개를 누가 결정해 준다 그랬어요? 누가 결정해 준다? 네가? 손도 손을 막 드네. 어, 누가 결정해 준다고? 앞에 있는 이 동사가 결정해 주는 거야. 자, bring, give, lend, send, 어, send, show, teach, tell 이 정도 좀 외워주셔야 돼요. 요런 동사들은 to라는 전치사를 쓰게끔 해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그 다음에 buy, get, make, cook 요런 동사는 for를 쓰게끔 한다. 그 다음에 ask라는 동사는 전치사 of를 쓰게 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죠? 그래서 요 뭐 예문 한번 보시면 제인은 보여줬습니다. 나에게 그녀 가족 사진을 간목 진목인데 삼형식으로 바꾸니까 요거 두 개 위치가 싹 바뀌었죠? A picture of her family, me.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뭐 적는다? To. 뭐 때문에? show라는 동사 때문에. 자, 미스터 브라운은 bought, bought 하면 buy의 과거형이제. 그 his wife uh, red roses. 사줬습니다. 그의 와이프에게 red roses, 빨간 장미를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위치 싹 바꾸면서 중간에 buy라는 동사 때문에 for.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죠? 어, 앞에서 저번에도 한번 했던 거니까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뭐 별로 반응이 없는 거 보니까 뭐 오늘 충분히 할 만한 것 같아서 오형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자, 다음 페이지 십 초. <laughs> 왜 그런 눈으로 쳐다보는데 하나만 하고 끝낼 수는 없잖아. 자, 오형식 하나만 딱 할게. 오형식. 오형식 하나만 딱 할게. 어, 오형식은 요거를 좀 적어놔라, 어디다가. 오형식은 요거 오형식입니다. 오형식. 잠시만. 자, 오형식은 어, 쌤이 지금부터 적는 걸 좀 적으세요. 오형식 문장 자체는 어떻게 생긴 게 오형식이야? 아까도 말했지만 주어랑 동사랑 그 다음에 목적어 한 개랑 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설명해주는 말인 목적격 보어 하나랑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였죠. 음, 음, 어, 자, 사람들이 여기 지금 책에 있는 내용인데, 자, people 사람들이 elected 뽑았습니다. 주어 동사죠. 그를 him 그를 요거 목적어죠. 뭐로? 그를 뭐로? 뭐 mayor, president, 음. 뭐 대통령으로 이렇게 합시다. 사람들이 그를 대통령으로 뽑았습니다. 목적어, 목적 보어란 말이야. 요게 목적 보어자. 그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말. 자, 아까 전에 이형식 문장에서도 주어, 동사, 보어였잖아. 그죠? 그때 보어는 주격 보어예요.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말. 나는 소녀이다. 나는 선생님이다. 나는 행복하다. 주어를 보충 설명하죠. 오형식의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합니다. 그런데 포인트는 뭐냐면 오형식의 보어도 어쨌든 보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품사는 딱 두 가지야. 원래 명사나 형용사. 물론 이 명사나 형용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 뭐 분사 뭐 이런 것들도 쓸 수, 동명사 이런 것도 쓸 수는 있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명사 형용사야. 맞죠? 자, 그런데 그런데 주요 오형식이라고 그래서 보어 자리에, 보어만 잘 보시면 돼요. 보어 자리에 명사나 형용사를 쓰지 않고 다른 걸 쓰는 경우들이 있어. 요거는 지금부터 이제 외우셔야 됩니다. 주요 오형식 외우셔야 돼요. 오늘 요거 딱 하면 끝나. 자, 첫 번째가 뭐냐면 그걸 누가 결정해 주냐면 이 동사가 결정해 줘. 동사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첫 번째는 지각동사. 지각동사는 아까 전에 감각동사랑 비슷한 거야. 보고 듣고 느끼고, 그죠? 보고 듣고 느끼고, 요거 지각동사. 감각동사하고의 차이점이 있어요. 차이점이 있는데 가만히 있어도 들리면 감각동사, 억지로 들으려고 하면 지각동사, 뭐 이런 차이가 있는데 지금 너, 너무 그 차이를 어, 알려고 하지 말고 감각동사랑 좀 비슷한, 그죠? 보고 듣고 느끼고. 지각동사가 오형식 문장에서 왔을 때 목적 보어 자리에는 얘들아 이거 외우셔야 된다. 명사나 형용사가 오는 게 아니고 딱 정해져 있어. 동사 원형이 와요. 어? 동사가 동사의 모양이 온다고. 동사 원형과 동사의 아이엔지 형태. 요거는 현재 분사입니다. 이런 겁니다. 그는 he saw 봤습니다. Her 그녀를 enter 그 어떤 그녀냐면 enter the house. 이게 무슨 말이야? 그는 봤습니다. 그녀를 그 집에 들어가는 그녀겠죠. 그죠? 그녀는 들어가다 해서 요게 목적어, 요게 목적 보어 자리인데 목적 보어 자리에 enter는 원래 뜻이 뭐야? 들어가다라는 동사인데 뭐. 그죠? 근데 요 자리에 to enter 뭐 이런 식으로 to 부정사를 쓰거나 다른 걸로 쓰면 안 되고 enter 또는 ing 쓸 수 있으니까 entering 이렇게 쓴단 말이야.
됐나요? 동사가 뭐기 때문에? 지각동사, 보다라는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이따 뭐 그 지각동사의 종류들 다 책에 나오니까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사역동사. 이제 드러나오셔야 돼. 사역동사. 사역동사 혹시 뭔지 아는 사람 있나요? 사역동사. 세 개밖에 없는데 make, have, let이 사역동사인데 make, have, let 선생님 가, 만들다, have 가지다 뭐 이 정도 의미 아닙니까? 오형식 문장에서 make, have, let이 어떤 뜻으로 쓰냐면 시키다라는 뜻으로 쓰여요. 시키다. 시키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make, have, let을 우리가 사역동사라 그래. 이 사역동사가 왔을 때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 보어 자리에는 딱 하나 쓸 수 있는 거야. 동사 원형을 쓸 수 있어요. 자, my mom, 엄마가 made. 자, 일단 뭐 기본적으로 made 하면은 뭐 만들다의 의미가 나오겠죠. 나오는데 보면 me, 나를 만들었습니다. 뭐 그래도 되는데 그 뒤에 또 목적 보어가 나오는 거야. Clean the house, the room. 자, 이때 엄마는 만들었습니다. 나를 어, 청소하도록. 아, 이때 만들다의 의미는 뭐냐면 시키다의 의미의 오형식 문장이구나. 이렇게 이제 들어가셔야 돼요. 엄마는 시켰습니다. 나에게 그 방을 청소하도록, 이 말이야. 요게 목, me가 목적어고 요게 목적 보어잖아. 근데 목적 보어 자리에 지금 clean이 뭡니까? 동사 원형이죠. 그죠? 동, to clean, 뭐 cleaning 이렇게 하면 틀려 이거. 이해됩니까? 동사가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 보어하고의 관계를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준사역 동사라고 있어요. 준사역 동사. 사역 동사에 준하다라는 개념이고 하나만 합시다. 하나만. help라는 동사. 요때는 사역동사처럼 시키다라는 뜻이 아니야. 그냥 돕다라는 일반적인 뜻인데 왜 준사역동사냐면 얘가 help라는 동사가 오면 딱 사역동사처럼 동사 원형을 목적 보어에 쓰고 쓰거나 사역동사는 아니기 때문에 to 부정사도 쓸 수 있다. 이렇게 돼요. 두 가지. 자, 네 번째 get 동사. get이 여러 가지 뜻이 있다. 그죠? 얻다. 또 어디 뭐 타다, get in 뭐 이렇게 하면, 그죠? 뭔가 취하다 이 정도의 의미가 있는데 get이 또 어떤 뜻이냐면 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어? 아까 시키다 어디 나왔어? 사역 동사에서 시키다라는 뜻이 나왔는데 get은 사역 동사입니까? 아닙니까? 똑같이 시키다라는 뜻은 있지만 사역 동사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get 동사는 요 자리에 아까 똑같이 my mom get me 할 수 있어요. 시키다라고 할 수 있는데 대신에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쓰면 안 되고 요것만 써야 돼요. to 부정사만 써야 돼요. 이렇게 to 부정사. 만약에 my mom get me 했으면 요 자리에 to clean 이렇게 와줘야 된다. get은 to 부정사만 쓰기 때문에. 아, 그죠? 마지막 다섯 번째. 보이나?
마지막 다섯 번째는 get 동사처럼 목적 보어 자리 이제 거꾸로 갈게. to부정사만 쓰게끔 하는 게 get 동사, 아까 전에 to부정사 썼죠. 그죠? 그런 동사들의 종류들이 있어요. 여기 뭐 간단하게 몇 개만 적을게요. want라든지 ask라든지 tell이라든지 뭐 요런 단어들은, 요런 동사들은 to부정사만 목적 보어로 쓰이는 동사다. to부정사만 목적 보어로 쓰이게 하는 동사다. 자, 지금 일 번에서 오 번까지를 어 빨리 외울수록 좋다. 이거는 이제부터 계속 나올 거야. 이제부터 계속 나와. 이 학년 내내 나오고 이 학년 내신에서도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아 주요 오형식 문장에 지금 막 책에서는 헷갈리게 막 적어놨는데 요거 다섯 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거 다섯 개에 대한 이야기예요. 음. 자, 교재 볼게. 교재 보고 끝낼게. 다 정리하셨죠? 음. 자, 혹시 뭐 정리가 좀 안 되거나 하면 쌤이 항상 수업한 뒤에 저기 유튜브에다가 오늘 했던 거 올리거든. 그래서 어, 본인이 조금 더 봐야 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은 문법은 올립니다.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아직 좀 정리가 좀 덜 되긴 했는데 계속 올리는 건 계속 올리고 있어. 올리니까 본인이 필요하시면 들어가서 좀 볼 수 있도록 하시고, 자, 음, 십 쪽이죠. 십 쪽. 어, 십 쪽에 보면 무슨 내용이냐면 오형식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는데 십 쪽하고 십이 쪽하고 지금 쌤이 방금 했던 이야기를 그대로 넣어놓은 거야. 자, 오형식에 대한 이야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어요. 그죠? to부정사나 동사 원형이나 ing가 올 수 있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지금. 이거는 X라고 쳐라. 명사나 형용사가 목적격 보어에 오는데 그래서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명사나 형용사의 역할을 하면 쓸 수 있는 거지 이게 무조건 쓸 수 있다라고 보면 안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 번은 뭐냐면 이 동사 이렇게 외울 필요 없다. 이거 외울 필요 없어요. 어, 어떤 동사가 왔을 때 목적어 다음에 명사가 온다라는 게 첫 번째. 요거 두 개는 일반적인 오형식 문장인 거야 지금 일 번, 이 번은. 어떤 동사가 왔을 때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온다라는 게 두 번째. 거기에 대한 예문들. 아, 요거는 일반적인 오형식 문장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됐나요? 자, 근데 삼 번부터 아까 이야기했던 주요 오형식이야. 주요 오형식. 삼 번 보세요. 삼 번 뭡니까? 어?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왔어? to부정사가 왔네? 요 삼 번 옆에다가 아까 우리가 적었던, 쌤이 적어줬던 거에서는 여기에다가 오 번이라고 이렇게 동그라미 딱 쳐놔라. 맞지? 아, to부정사만 목적 보어로 취하는 오형식 동사들이 얘들이야, 지금. 아까 쌤이 want, ask, tell 세 개만 적었었죠? allow, advise, expect, order 이런 동사들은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만 적어야 된다. 알겠니? 어. 다음 갈게요. 다음 페이지 십이 쪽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쪽 일 번은 뭐 나오노? 사역동사 나오잖아. 사역동사. 사역동사 아까 쌤이 두 번째 적었으니까 여기다 이 번이라고 이렇게 적어놓을까요? 이 번이라고. 사역동사는 make, have, let, make, have, let 시키다라는 뜻이고요. 아까 사역동사 할 때는 목적 보어 자리에 뭐 왔어? 동사 원형 하나 왔었죠? 동사 원형 하나 왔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보니까 get 동사 나오네요. get 동사. 여기 아까 쌤이 네 번째 적어준 거였죠. get 동사. 사역의 의미로 쓰인 경우, 시키다라는 의미로 쓰인 경우에는 to부정사만 온다. get 동사는 to부정사만 쓴다. 그 내용이지. 자, help 동사 아까 몇 번째 썼노? 세 번째 쓴 거죠. help 동사는 동사 원형과 to부정사 두 개가 올 수 있다. 여기 있었죠. 그죠? 동사 원형과 to부정사. 목적 보어 자리에. 자, 제일 첫 번째 썼던 게 일 번입니다. 지각동사. 끝났어. 자, 지각동사. 지각동사 종류들 보자. Feel, see, hear, listen to, watch, smell 뭐 이런 것들이네요. 이런 동사가 왔을 때는 두 개였죠. 동사 원형과 ing가 오더라. 목적 보어 자리에. 지금 동사랑 목적 보어 자리의 관계만 잘 보시면 돼요. 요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아까 쌤이 다섯 개 적어준 거에서. 이해됐나? 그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구 쪽부터 문제 천천히 한번 풀어보자. 구 쪽부터.